안녕하세요. Hi guys. 장씨아저씨입니다. 이번에는 칠천억 자유강장입니다. 진짜 마음대로 강화하고 인강 때려도 된다면서 원하는 만큼 강화하라고 주인분께서 당부해 주셨어요. 그래서 진짜 원 없이 강화를... 자, 여러분 이렇게 이천억 남았습니다. 하지만 아직 포기할 수 없죠. 그렇게 매물을 찾던 중 눈에 띈 한 녀석, 홈그케인 칠카. 혼자 배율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
그렇게 시작된 가쁜 인강 타임.
네, 이렇게 오늘의 자유광장 이적시장입니다. 케인이 붙으면서 시작 금액의 약 두 배 정도 버신 것 같네요. 주인분 정말 축하드리고 이 계정 탑클도 안 사신 걸로 봐선 버리신 것 같던데 다시 이 강화를 계기로 열심히 키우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강장과 매물 추천 영상 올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강화하시고 다 붙이셔서 이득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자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